서울 도심 한복판 사람들 앞에 나타난 이 작은 손 기억나시죠? 바로 넷플릭스드라마 웬즈데이의 인기 캐릭터 씽이 한국에 나타났습니다. 최근 웬즈데이의 충직한 오른팔 씽이 서울에 깜짝 출몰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리고 곧 개봉될 시즌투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넷플릭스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씽의 서울 답사기 영상 보셨나요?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넷플릭스가 씽을 직접 내한시킨 이 장면 하나로 전 세계 팬들이 다시 들썩이고 있는데요.
And whiskers on kittens.
웬즈데이의 충직한 오른팔 씽이 웬즈데이의 지령을 받고 한국에 먼저 도착해 서울 곳곳을 누비는 모습이 담겨 있었죠. 경복궁에서 바둑을 두거나 한강공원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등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씽의 모습은 정말 신선하고 재밌었습니다. 특히 피씨방에서 웬즈데이에게 메일을 보낸 장면은 웬즈데이가 한국에 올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대감은 현실이 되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웬즈데이 시즌 투 공식 예고편을 분석해볼까요? 예고편은 아담스 가족이 네버모어 아카데미에 도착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Like returning to the scene of the crime. I already know where the body.
You've ever willingly returned to a school.
모티시아는 웬즈데이가 자발적으로 학교로 돌아온 것이 처음이라고 언급하죠. 시즌 원에서 웬즈데이가 학교를 떠나려고 했던 것을 생각하면 이번 시즌에는 어떤 강력한 이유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아마도 시즌 원에서 해결되지 않은 미스터리나 새로운 위협이 웬즈데이를 다시 네버모어로 이끌지 않았을까 싶네요. 웬즈데이는 이제 유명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무표정하고 시니컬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심지어 사인을 요청하는 팬들에게도 차갑게 대하는 모습은 역시 웬즈데이다 싶었습니다.
I never said it was my own.
하지만 그녀의 표정 뒤에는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암시하는 장면들이 이어집니다. 특히 룸메이트 이니드의 죽음을 예견하는 어두운 환영과 그녀의 무덤을 보는 장면은 충격적입니다. 이니드가 웬즈데이를 비난하는 환영까지 나타나면서 이번 시즌의 핵심 갈등은 웬즈데이와 이니드의 관계, 그리고 이니드를 구하기 위한 웬즈데이의 고군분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Sooner I get answer, I can say
웬즈데이의 눈에서 검은 눈물이 흐르는 장면은 그녀가 겪을 내면의 고통과 갈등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예고편에는 미스터리, 액션, 초자연적인 위협이 가득합니다. 불타는 인형이 등장하는 축제 장면, 새로운 괴물의 등장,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가면 쓴 인물들까지.
Secrets are the
모티시아가 과거의 사건을 언급하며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하는 부분은 아담스 가족의 숨겨진 비밀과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웬즈데이가 비밀은 아담스 가족의 초석이다 라고 말하는 장면은 이번 시즌에서 아담스 가문의 비밀이 더욱 깊이 파헤쳐질 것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웬즈데이의 아담스는 D가 두 개, 마치 푹신한 방처럼 이라는 대사는 그녀 특유의 다크 유머를 잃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시즌투엔 새로운 인물들도 등장을 하는데요. 배우 스티브 부세미는 새로운 교장 베리 도어트 역으로 합류했고, 조안나 럼리는 웬즈데이의 외할머니로 출연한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제가 된 건 레이디 가가의 출연설. 정확한 역할은 베일이 쌓여있지만 특유의 강렬한 존재감으로 네버모어의 새로운 변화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웬즈데이 시즌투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연 배우인 제나 오르테가와 에마 마이어스가 팔월에 내한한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팔월 십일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열리는 팬 이벤트는 네버모어 아카데미 입학식 컨셉트로 진행된다고 하니 웬즈데이의 독특한 세계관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날인 팔월 십일일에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팀버튼 감독과 배우들이 참여하는 관객과의 대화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시즌투의 제작 비하인드와 새로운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기대됩니다. 더 놀라운 소식은 시즌투 공개를 앞두고 벌써 시즌쓰리 제작이 확정되었다는 것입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탑텐 티비 영어 부문 역대 일 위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운 만큼 웬즈데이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총괄 프로듀서들은 시즌쓰리에서 네버모어 아카데미의 음산한 비밀을 파헤치고 아담스 가문 묘지에 더욱 깊이 들어갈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 웬즈데이의 이야기가 얼마나 더 흥미진진하게 펼쳐질지 벌써부터 두근거립니다. 저희 집 십 대도 웬즈데이 팬인데요. 인생 최고의 드라마를 만났다고 하면서 시즌투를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방영일이 방학 중에 가장 최고의 기쁜 순간이 될 것 같다고 하네요. 웬즈데이의 독특한 매력과 예측 불가능한 스토리에 푹 빠져 있습니다. 이번 시즌투에서는 웬즈데이가 어떤 새로운 미스터리를 마주하고 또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니드와의 관계 변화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웬즈데이 시즌투는 파트 원이 팔월 육일, 파트 투가 구월 삼일에 공개가 됩니다. 아직 시즌원을 보지 못하셨다면 지금 바로 넷플릭스에서 시즌원을 정주행하시고요. 곧 공개될 시즌투도 놓치지 마세요. 웬즈데이의 다크하고 매력적인 세계로 함께 빠져들 준비 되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Tyler, honey, make Mama happy and shut her up. Please don't make this more difficult than.